에꼴 드 라 샹브르, 신디칼 드 라 꾸티 파리지엔을 <laughs> 나온 시즌을 이천이십사 에이더블유 시즌을 오픈을 했는데요. 자연스럽고 미니멀리즘하고 좀 시즌을 좀 절제해서 소재로 다시 돌아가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어요.
음, 네.
사실, 사실 패션의 기본은 좀 소재가 좋아야 되고 좀 본질적인 거를 잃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면서 시작점으로 돌아와서 그 본질에 조금 충실한 제품을 만들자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음, 점으로? 네.
그래서 뭐 이런 캐시미어를 만드는 팩토리도 전문 팩토리를 좀 사용하기 위해서 내 몽골에 있는 캐시미어 전문 팩토리로 좀 옮겼고, 원단이나 이런 소재도 저희가 기존에도 많은 좋은 원단을 사용했지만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원, 원단들과 재질감을 보여드릴 예정이거든요.
와, 네.
그래서 본질에 충실한 제품을 가지고 왔으니까 좀 참고해서 보시고요. 이번 시즌에 좀 본질적인 아름다움에 좀 치중을 하셔서 이런 룩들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가디건으로 <laughs> 말씀드리자 같으면 본질에 집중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그니처 아이템을 좀 많이 가지고 왔고, 시그니처 아이템이라고 하는 게 그만큼 사랑을 많이 받았다는 게 그만큼 더 많이 필요로 하고 가성비나 디자인 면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고객들한테 만족시킨다라는 거를 제가 알고 깨닫고 다시 시그니처에 좀 집중하기로 한 시, 시즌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저희 메종드이네스의 베스트 시그니처 아이템 이 언밸런스 가디건, 요 사이드 버튼 가디건을 가지고 왔어요.
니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소재 보자마자 딱 만졌을 때, 어, 진짜 좋은데?
아실 거예요, 그죠? 응? 맞아요. 응?
그리고 딱 뭔가, 네, 터치감도 굉장히 몽글몽글 잘 모여있는 그런 느낌이고, 포근포근.
이렇게 터치가. 맞아요. 보돌보돌. 음.
네, 맞아요.
엠보싱이 느껴질 만큼 이렇게 캐시미어의 어떤 그런 몽실몽실한 헤어글리시한 감을 확 살렸고, 지연씨 핑크색, 제가 입은 그레이색 두 가지 컬러 나옵니다.
네.
그레이 가디건은 조금 더 포멀하고 미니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컬러가 주는 힘이 사실 굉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포멀한 팬츠, 이런 약간 와이드 핏에 좀 이런 기장이 좀 길고 약간 엠지가 하는 끌리는 바지, 약간 그런 거 입는다면서요.
아, 네.
끌리게 입는다면서요.
그쵸. 점점 막 바지를 약간 끌리게 입어줘야.
끌고. 그거 나 엑스세대거든요. 나 엑스세대인데 그때 서태지와 아이들이 유행해서 이렇게 바지를 질질 끌고 다녔거든요.
아, 네. 네.
다시 돌아온 거야.
아, 유행은 도는 게 맞네요.
음, 다시 돌아온 것 같아요.
네.
저는 키가 백오십팔이라서 기장감이 좀 깁니다. 하지만 요것이 멋이다라고 인정해주시는 분들은 요렇게 입어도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기장이고요.
네.
신뢰감을 좀 주면서도 조금 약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 들거든요.
네, 멋있는.
그래서 요런 느낌으로 가디건 한 착이 나오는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몽골에서 만들어 온 가디건이라서 굉장히 보송보송하고요. 따뜻하고요, 우선. 그리고 가볍습니다. 그리고 컬러감도 보시면은 그냥 solid gray 아니라 약간 melange gray예요.
음.
Melange, melange. 이 톤이 정돈된 melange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드리고요.
네.
옆쪽의 단추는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이렇게 M 메종드이네스의 M, 뭐니 뭐니 해도 메종드이네스 로고의 포인트가 하나는 들어가야 겠다 싶어서 이렇게 무게감 있는 단추로 사이드에 제작을 해서 이렇게 사선으로 끊어놨거든요.
아, 네.
이렇게 미니멀하게 뚝 떨어져서 입으셔도 되지만 사이드에 있는 단추를 써서
네. 이렇게 보여주시니까 좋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입으시면 어, 너무 예쁘다.
어, 저 가디건 어떻게 생겼지? 했었는데.
그치?
네. 보여주고, 네.
잡아주고, 그치?
밑으로 이렇게 쭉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이런 포인트를 같이 이어주는 느낌이랄까요?
이 가디건이 가지는 매력이 어디까지인가! 라고 생각해 보실 정도로 많은 옷과 저희가 스타일링을 할 예정입니다. 기장감도 낙낙하게 길고 이 라인감이 너무 똑 떨어지는 라인감이 너무 예쁩니다.
와.
슬랙스 중에 좀 가성 갑비 아닐까 싶은데 보통 우리 한국 분들이 허리는 가늘고 골반 좀 있어서 청바지나 데님 팬츠, 데님 팬츠 입으시면 허리 뜨는데 골반 작아요 막 이런 말씀 하시거든요.
어. 네. 네.
근데 허리단 진짜 깔끔해요. 깔끔하게 딱 떨어진 허리단에 또 벨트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벨트 밴딩 할 수 있는 허리 요 끈도 다 넣어놨고 홀도 다 넣어놨고 음, 약간 이런 것들은 셔츠 안쪽으로 딱 넣고 고급 벨트.
네. 아, 그렇네요. 아.
컬러 안에 하늘색 빛이 있어요. 하늘색 톤이랑 약간 버건디 톤도 있고요.
음.
블랙 톤도 있고 그레이 톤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컬러들이 melange 되어 있는, 그리고 요런 니트처럼 gray melange 니트가 아니라 직조감이 짠짠한 상태에서 melange 되어 있는 컬러거든요.
저는 이 소재감하고 지금 여기 핀턱 라인 떨어져서 이렇게 배라인 살짝 납작하게 딱 만들어주고, 네, 이 골반 라인 살려주는 거 정말 이렇게 만지게 해드리고 싶어요.
음. 맞아. 배가 좀 납작하게 보이죠? 그쵸? 음, 그 좀 만져. 그리고 구김. 구김 일도 없습니다. 이렇게 구김. 팬츠랑 스커트랑 같이 입었을 때 느낌도 또 어떤 느낌으로 또 연출되는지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느낌으로 입으셔도 진짜 예쁘거든요.
네.
스커트랑 같이 매칭하셨을 때 은발, 언발, 언발 하면 되게 과하거든요. 근데 디자인이나 소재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트하고 또 되게 디자인이 절제되어 있기 때문에 과하지 않고 눈에 이렇게 막 이렇게 애써서 찾아보지 않으면 와, 또 이런 느낌 안, 너무 예쁘죠?
아. 네. 아, 정말 딥그린 맛집답게 이 컬러감이랑 그리고 이 가을 겨울에 입기 좋은 스커트의 소재가 굉장히 약간 따뜻하면서도
컬러감은 사실 말모 말모예요. 요런 블루 컬러 보신 적 있나요? 얼굴 톤이랑 피부톤은 화사하게 보여드리고 컬러 자체를 다운시켜서 gloomy하게 보였기 때문에 세련됨으로 좀 연출될 수 있는 것 같고, 안쪽에 요 컬러감을 보시면은 마치 두 겹의 옷을 정확하게 입은 듯하게 옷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직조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고, 안쪽 원단은 백 퍼센트 울이고요. 바깥쪽 원단은 캐시미어가 포함된 울, 메리노 울이거든요. 이렇게 보시면은 너무나 단정하지만 또 안쪽에 여시면은 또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죠. 그죠?
아, 네.
이렇게.
정말 그동안 레이어드 가디건은 그냥 눈속임용으로만 그런 마음을, 네.
음. 이렇게 진짜 풀착으로 안쪽에 짜여 있다는 거, 옷 두 벌 입었다는 거.
우와, 그러게요. 진짜. 옷 두 벌.
음, 그래서 만약에 열고 입어도 이게 속임수가 아니라서 이런 식으로 입어도 굉장히 좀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자연스럽고 되게 좋고, 또 단추를 잠그면 너무너무 단정하고.
맞아요.
핑크는 핑크가 감도는 아이보리 컬러가 바깥쪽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네.
요 안쪽에는 또 약간 gloomy한 톤이 감도는
조금 더 여성스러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재부터.
너무너무 귀엽고 디테일감이 좋아요. 그리고 심지어 단추를 레드 컬러로 저희가 마감을 했거든요.
아, 네.
레드 컬러 단추 진짜 예쁩니다. 여기 실이 레드예요. 그래서
근데 소재감이 정말 어, 유니크한 느낌이라서 볼 때마다 다채로운 느낌을 주는 듯한 그런 느낌의 카멜 컬러고.
이렇게 어, 스커트랑 입어도 또 예쁘거든요.
오.
되게 와일드한 스커트거든요. 이렇게 좀 언밸런스 라인, 길이감도 언밸런스, 뭐 이런 여러 가지 와일드한 이런 느낌이 있지만 또 이런 단정한 가디건이 딱 받쳐주니까 또 느낌으로는 너무너무 차분해지고 예쁜 이런 전체적인 룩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입어도 너무 정말로 광폭의 원단이 들어간 원단감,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이 단정하게 딱 눌러줘서 과하지 않으세요.
오.
이쪽에 이렇게 또 안감이 다 있습니다.
오.
그래서 절대 불편하게 이렇게 사람을 만들지 않는 옷이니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입체대잔으로 마네킹 위에서 패턴을 떠서 만드는 옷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입체대잔 내 명가 에꼴 드 라 샹브르 신디칼 드 라 꾸띠 파리지엔을 <laughs> 나온 프랑스의 학교를 나온 제가 물론 입체대잔을 배워와서 만든 옷이거든요. 그래서 저의 마지막 역작이 되지 않을까 해서 두 벌, 두 벌 다 사신다고 해도 말리지 않았던 트렌치입니다. 두 가지의 컬러 있고요. 컬러의 톤은 약간 어, 사각사각거리는 원단으로 되어 있어서 이게 뭔가 카키 이렇게 주장하는 카키 아니라고 보시면 돼요.
네.
어, 핏 자체도 굉장히 와이드한 핏 자체라서 너무너무 멋이, 멋스럽고 스커트랑 입어도 예쁘지만 팬츠랑 입어도 너무 예쁩니다.
네. 어.
그냥 안쪽 라인도 안감도 보시죠? 찰떡 같은 안감의 라인 너무 예쁩니다. 디디디디디. 뭔가 모듈처럼 착착착 맞아떨어지는 패션의 힘을 보실 수 있고, 집에 가지고 계신 옷들과도 굉장히 조화로울 수 있도록 컬러톤이나 뭐 라인이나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잘 심도 있게 만들어 두었거든요.
네.
그래서 옷장에 있는 옷들과 믹스 매치 해보세요.
네.
그러면 와, 그래, 괜찮은 옷이다 느끼실 거예요. 안쪽으로 살짝 돌고 있어서 이 tassel 자체가 그냥 어, 내추럴 커팅한 그 라인에서 자연스럽게 실이 빠져나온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과하지 않는 tassel의 느낌이라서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고 불량스럽지 않은 데미지 룩이다. 미니미니한 크기의 백들 하나 옆으로 좀 착용해 주시고, 또 이런 청바지 입었을 때는 크로스로 가방 해주셔도 또 예쁘거든요.
네.
요런, 요런 스타일링에 맞게끔.
어.
그래서 요렇게 하셔도 예쁘니까 좀 작은 가방 집에서 활용하시지 못하셨던 분 요렇게 해서 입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데님 자체가 약간 스트레이트 핏이면서도 이렇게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게 나왔으면서도 여유가 있는 편이라서 옆에 프린지 라인이 싹 들어가 있어서 <laughs> 앞라인도 여기 프린지 라인이 슬쩍슬쩍 보이는 게 뭔가 입은 사람은 계속해서 이 프린지를 쓰다듬고 싶어지는 약간 그런 보드라움도 있는 귀여움도 있고, 다리 라인이 프린지 라인이 한 번 더 강조해주니까 굉장히 길어 보이는 것 같아요. 사람이 차분해 보이면서도.
어, 차, 어, 차분해 보이면서도 이 터치감이, 소재감이 주는 캐시미어의 느낌들이 있어서 또 되게 따뜻해 보이고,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이너를 살짝 살짝 받쳐가지고 이렇게 레이스가 나오니까 되게 러블리해 보이면서도 굉장히 잘 정돈된 느낌이거든요.
네. 어, 네. 네.
다음 주에 놓치지 말고 방송 들어와 주세요. 건강한 밤 보내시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아, 맞아요.
진짜로 감사합니다.